여러분 안녕하세요. 꿈을 나누는 행복한 사업가 김은경입니다. 지난주 첫 영상으로 소비가 사업이 되는 비즈슈머 사업 기회를 통해 평범한 영어 강사였던 제게 전 세계를 여행하며 행복하게 사업하고 이미 삼십팔 년 동안 오십 개국을 후원하고 있는 썬라이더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 시간으로 요즘 많은 분들이 물어보고 궁금해하는 노화방지 안티에이징 프로그램을 소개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요즘 면역력도 신경 쓰이고 젊어 보이기 위해 노력하는 분들이 너무 많죠? 백 세 시대가 되면서 젊음을 더 오래 유지하고 노화를 늦추는 안티에이징 노화 방지에 관심이 높아지다 보니 만나는 분들마다 사십도 훨씬 넘었다면서요? 비결이 뭐야? 라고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저의 팁을 공유하기 전에 노화를 방지하려면 무엇이 필요한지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노화 방지를 검색해보니 방송과 여러 매체에 소개된 많은 내용들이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노화를 막는 땡땡땡의 기적, 백 세 청춘의 열쇠 땡땡땡. 여러분 눈치채셨나요? 네, 단백질입니다. 단백질 부족이 노안을 부른다. 단백질 충분해야 성인병, 비만 예방. 단백질 충분해야 회춘할 수 있다. 이제 옆쪽을 한번 볼까요? 피부와 혈관 노화 방지를 위해 땡땡땡땡을 제거하자. 노화와 비만의 원인 땡땡땡땡. 여기에 들어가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활성산소입니다. 면역력을 저하시키는 활성산소, 세포를 공격하는 활성산소. 여러 가지 매체와 블로그, 유튜브에 다양한 내용은 많았지만 공통적으로 노화 예방을 위해 꼭 필요한 것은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는데요. 단백질 섭취와 활성산소 정화의 중요성은 이제는 어디에서나 쉽게 들을 수 있다 보니 많이 알고 계시죠? 그럼 여기서 저의 팁! 이 두 가지를 걱정 없이 해결하고 젊음을 유지하는 제가 애용하는 썬라이더의 두 제품을 소개해 드릴게요. 썬라이더는 오이엠으로 제품을 위탁해서 생산하지 않습니다. 전 이것이 삼십팔 년 동안 특별한 광고 없이도 세계적으로 두터운 매니아층을 형성하고 저 또한 십팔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온 가족과 함께 썬라이더의 제품을 애용하고 사랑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요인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약학자이자 세계적인 초본학자인 창업주의 전문성과 재생철학을 바탕으로 미국 캘리포니아 본사의 첨단 생산시설에서 초본 원료로 안전하고 효과적인 제품을 제조하며 화학적 혼합물이 아닌 초본 원료로 배합, 추출, 농축 기술을 통해 우리 인체의 영양과 정화, 균형을 돕는 엄마와 아기, 할머니, 할아버지까지 온 가족을 위한 리얼 푸드입니다. 저의 첫 번째 팁은 노화 방지를 위한 양질의 단백질 썬핏 프로틴 플러스입니다. 필수 영양소 단백질, 우리 몸에 어떻게 좋을까요? 단백질은 구조 단백질과 활성 단백질로 나눌 수 있는데, 구조 단백질은 뼈, 피부, 머리카락 등을 구성하는 콜라겐, 케라틴, 활성 단백질은 외부의 침입에 방어하는 역할로 호르몬과 항원처럼 몸을 보호합니다. 제가 하루 두 번 챙겨 먹는 프로틴 플러스는 완두콩과 쌀 단백질로 아홉 가지 필수 아미노산과 비타민, 미네랄을 함유한 식물성 단백질입니다. 그리고 단순히 양질의 단백질만이 아니라 화학적 혼합물이 아닌 다양한 초본 원료에서 추출한 골다공증, 빈혈 예방에 도움이 되는 칼슘과 철과 함께 우리가 필요한 일일 영양 성분을 함유한 기능성 제품이라서 전 따로 종합 영양제를 챙길 필요가 없어 더 애정하는 아이입니다. 아침엔 간편한 식사로, 오후에는 간식처럼 잠시 후 소개드릴 포츈 딜라이트와 함께 물에 타서 먹고 있는데요. 처음 먹기 시작하고 이 주쯤 되었을 때 제가 느낀 첫 변화는 콜셋을 입은 것처럼 몸이 쫀쫀해져서 옷을 입었을 때 무언가 라인이 달라진 느낌이 들었거든요. 다른 분들은 머리가 안 빠지더라, 다리에 힘이 들어가고 피곤함이 훨씬 덜해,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셨는데 제 친구들은 사람들이 얼굴이 작아져서 너무 부러워한다고 정말 행복해 하더라고요. 재미있죠? 노화 예방, 안티에이징을 원하는 분들은 저와 같이 썬핏 프로틴 플러스로 시작해보세요. 두 번째 팁! 활성산소 정화를 위해 제가 항상 즐겨 마시는 썬라이더 제품 중 너무나 유명한 포츈 딜라이트입니다. 우리 몸은 이십사 시간 쉬지 않고 일하면서 여러 가지 독소를 만들어내는데요. 그런 활성산소는 인체의 유해산소로 노화를 촉진시키고 쉽게 피로감을 줄 뿐만 아니라 세포를 파괴해서 여러 가지 질병과 암을 유발합니다. 다행히 우리 인체는 이런 활성산소를 잡아주는 항산화 기능을 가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사십 대에 들어가면 항산화 기능이 급격하게 떨어지면서 본격적인 노화가 진행되기 때문에 똑똑한 관리가 필요해요. 저와 온 가족이 십팔 년 넘는 시간 동안 매일 챙기는 포츈 딜라이트는 우리 인체에 산화된 활성산소, 독소들의 정화를 돕고 젊음과 아름다움을 선사하는 남녀노소 누구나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농축된 항산화 제품입니다. 활성산소가 만들어지는 이유가 다양한 것처럼 그런 다양한 활성산소를 정화하고 우리 몸에 활력을 주기 위해서는 한두 가지의 성분으로는 가능하지 않기 때문에 올바른 배합법이 필요합니다. 백 세 시대, 질병 없이 건강한 삶을 영위하기 위해서는 체내 활성산소를 낮추고 항산화 능력을 키우는 것이 노화 예방의 열쇠인 거죠. 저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저와 같이 젊고 건강하게 될 수 있는 기회가 필요한 분들, 성공으로 향하는 한 걸음 한 걸음 바로 곁에서 저와 석세스 그룹이 함께하겠습니다.